빠빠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오늘 드디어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아, 오늘은 아니고 십이일 날에 드디어 아이패드용 카카오톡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오로로로. 아이패드용 카카오톡을 이제서야 출시를 한 겁니까? 진짜. 아직 아이패드용 카카오톡만 출시가 되었고 안드로이드용 태블릿 카카오톡은 아직 출시가 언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카카오톡을 한번 아이패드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카카오톡을 받은 상태입니다. 네, 지금 카카오톡을 받은 상태고요. 이번에 뭐가 업그레이드가 되었냐면요. 아이패드 유니버설 앱을 지원합니다. 블루투스 키보드 단축키를 지원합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넓은 화면에서 쾌적하게 카카오톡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 이러면서 나오고 멀티태스킹 기능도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이러면은 카카오톡도 하면서 뭐 네이버에 검색을 한다든지 유튜브를 본다든지 할 수 있겠죠. 아주 좋네요. 자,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란! 카카오톡! 일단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로그인 하려고 하니까 제 핸드폰에 있는 카카오톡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라고 하네요. 네, 그러면은 업데이트를 해야겠죠? 네, 지금 카카오톡 핸드폰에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돼요, 기대돼, 기대돼요, 기대돼. 원래 핸드폰 이제 말고 다른 기기에서 로그인을 하려고 하면은 핸드폰에 있는 거를 이제 로그아웃 시키고 하던가 이래야 되는데 이제는 그게 억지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업데이트를 하니까 네, 인증번호를 적으라네요. 네, 인증번호 적었고 짜란! 오! 우와, 드디어 넓은 화면으로 카카오톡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멀티 로그인이 가능해서 핸드폰 카카오톡에서도 로그아웃이 안 되면서 아이패드에서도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어, 너무 좋네요. 바로 이렇게 눌러서 카톡을 할 수 있구나. 여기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안녕. 오, hi hi. 반가, 반가. 네, 카톡도 아주 잘 보내집니다. 왼쪽에서 이제 사람들 누르면은 이렇게 프로필 사진이 뜨게 되고요. 한번 멀티태스킹 기능 해볼까요? 유튜브 이렇게 들어가고 카카오톡도 옆에 이렇게 멀티태스킹 기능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카톡도 영상 졸잼 하고 이제 영상을 보면서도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뭐 다른 메모를 하면서 카톡도 할 수 있고 인터넷을 하면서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사이즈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주 좋네요.
네, 이렇게 빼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모티콘도 한번 써볼까요? 이모티콘도 아주 잘 갑니다. 아하. 다른 거는 뭐 그렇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카톡이 사용 가능하고 넓은 화면에서 즐길 수 있다. 그리고 멀티태스킹 기능으로 이제 카톡도 하면서 영상도 보고 카톡도 하면서 인터넷도 하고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카카오톡 업데이트 내용 한번 살펴봤는데요. 드디어 아이패드에서 카카오톡을 즐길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제 아이패드로 하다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확인할 필요 없이 아이패드로도 카톡을 확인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진짜 핸드폰 없이 이제 아이패드만 있으면은 웬만한 연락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 안드로이드 태블릿용 카카오톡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유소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소였습니다. 사실 오늘 카카오톡 한다고 해서 노란색 옷 입었지요. 그러면은 안녕!